아, 집 나가 빨리. 아우 씨. 야, 진짜 내가 청와대 슬증 부리지 말랬지. 내가 오랜만에 너 놀러 오래. 인천이니까 와. 형한테 슬쩍.
뭐 하는데?
나 인천.
형.
미쳤네.
아빠 놀러 오래. 진주 와. 엄마 택시비 내준대. 야, 빨리 너 와.
뭐 할래?
엄마 내준대.
내준대? 지금?
진짜로?
여기서 놀다가 가면 되지. 방학 때 와서 일주일 놀다 가자.
PC방 하면 되지, PC방에서. 아!
그래, 빨리 일주일 놀다가.
주승이 형, 나도 놀자, 나도.
어?
나도, 나도.
엄마가 핫베 보고 싶대.
나도, 나도, 나도.
<laughs> 가지고.
아, 좋다, 좋다.
어, 헬로 봐주니까 안 되겠네.
<laughs>
이런 씨. 이런 씨.
나도 할래.
너 조용히 해. 너 맨날 나 뭉구리면서 나 어제 봤어.
그냥 뿌려달라 해. 뿌려줄게.
나도 가서 놀래.
빨리 MNS 동방방 와라.
무슨 서버? 그래?
형 MS 보이면 나는 못 가는 거야.
어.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 병 죽을 것 같으면 말해.
절대 안 죽어. 좀 핑 거야.
어, 죽을 것 같으면 말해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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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죽을 것 같으면 말해라.
아, 내 오늘 자꾸 까부네. 내 오늘 너 자꾸.
어디, 어디?
아니, 병아리 잘 안
야, 어디, 어디,
아빠 피해, 피해.
털린다.
여기 있어, 이미 있어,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오접하고 있어.
어, 전도함수.
야, 나 네온이 커, 네온이 커. 나이스, 네온이 커. 아니, 나 잡지 말라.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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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오.
주승이야, 걱정 마. 내가 뿌려줄게, 당연히.
내 인벤에 마지막 하나 있는 키모.
오! 저걸?
얘를 봐줘야지.
와, 미친.
나 빼보다 잘 싸우니까.
오케이, 나도 약탈해야겠다, 이제.
어. 아, 너 템 뭐냐? 왜 이렇게 안 좋냐?
그냥 말해라 했잖아, 죽을 것 같으면.
아, 마지막 좀 쌓여있다.
뭔데?
어, 털린다, 털린다. 뛰어야겠다. 뭐띠. 내 거야? 가까운 배는 또 누군데? 신사급. 오케이.
<laughs> 와, 범손이.
여자 아니야, 걔? 여자라던데.
와.
와.
레알 신사랑 통화했음?
어, 옛날에. <laughs> 아니, 나 준수랑
신사랑 통화 왜 함?
응?
나 준수랑 그거였거든.
원래 헬로는 얘네가 힘들어 보이자. 얘네 못 까불면 안 돼.
그냥 한마디로 음성 번조 해가지고 그런 그 지랄 한다는 거지.
아니, 아, 목소리 자체가 초딩이라서 마이크 진짜 크게도 못해. 이렇게 해야 되자. 이런 급이야, 진짜로.
아, 예?
응. 어, 20살이야, 걔. 신사 20살이야.
오씨, 뒤지겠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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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초대해줘, 신사놈이?
라인님이다. 아닌구나. 라인님 아니네.
어디, TP, 아포칼립스, 택!
살려줄게.
아포칼립스, 아포칼립스 책.
야, 털지 마, 진짜 털.
나 안 튀임. 어, 나니?
엄선아, 엄선아, 너 킬 칠게.
어,
아, 왜 그래? 나한테 미안해. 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에이, 에이, 에이.
그 주승이요.
에이, 죄송해요. 그런 거 아니야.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 하고 진짜, 진짜 조금 나 안 한다. 진짜 서버 안 한다.
소스 하러 가자.
아, 왜 그래?
형 죽으면 나 소스로 같이 하러 가자.
아, 방송 중이라고, 이씨.
아, 미안해, 미안해. 몰랐어.
너 털렸냐?
아이, 못 털겠다, 그럼 이제.
아, 미팅, 미팅. 랄랄랄랄랄랄.
에이. 얘 주성이 형 못 털겠다.
취소.
아, 미팅.
알아.
그니까 내가 말했잖아, 아까부터. 아, 아이, 에, 에, 아.
날 카이라니까, 저거. 아까부터. 왜요?
내가 말했잖아.
오.
했는데, 이미.
조용히 해. 아야, 저 뭐냐, 유다이 거. 아, 누가 유다이 거 템 빼갔대.
어디, 어디? 아, 아, 씨발. 어. 와, 미팅. 와, 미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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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팅.
나 어떡하냐, 얘? 어? 얘. 어, 빼.
살았다. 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 아, 미친. 40년.
마이나, 안녕? 에헤. 아씨, 못 먹었어.
아, 미친.
왜? 왜 나한테 그래, 마이나? 그렇게 죽이고 싶나봐, 나를.
장비님, 흑백 어디서 났어? 흑백 조심해. 아! 아, 흑백 죽었네. 사람들아! 쌍놈들아! 젖깍지. 미친, 미친, 미친 놈. 아, 미친. 씨발. 랄랄랄랄라. 응, 수염, 씨발. 잠시만. 치고.
내 인생은 끝없는 명함에 뒤바뀌는 싸움 낙가방보단 뻥난 사이키. 예전에 소리 질러야만 사람들이 내 말 들었었지만 이젠 기대고 있지. 부정하는 놈들은 너들 안 끼고 땀 흘리면서 괜찮다며 뻥을 쳐. 내가 누군지 알잖아. 근데 모를 수도 있는 건 오늘 또 날 받고 또 난 홀렸다는 걸.
배야. 배야?
아씨, 까비.
남산아.
왜?
너 어디야?
나 여기지. 전도 스폰.
전도 스폰에서 한번 달려와봐.
뭘 달려와? 어디로 달려와?
그 도망집 있어. 도망집 알아?
몰라.
우선 여기, 여기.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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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왜?
따라, 따라.
템 줄 거야?
여기 너 락해놨다.
왜?
여기 너 락해놨다고.
아, 여기?
위험할 때 도망치라고. 사람들아!
쌍놈아! 어서 그거 왜 들어와?
야, 들어가면 안 돼?
할 수 있어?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 존나 세네.
빡세다고. 아! 살았고요. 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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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어 해주고. 벌써 너 털렸냐?
어.
들어가지 말랬잖아.
어. 이제 안 들어가려고.
아싸, 없어?
아니, 있어, 있어.
없으면 줄게, 좀. 오케이, 먹었고, 좀. 야, 개 많이 먹음. 나 시프트 누르고, 밖에서 시프트 누르고 있었는데 개 많이 먹음.
와, 존나 세.
빠른 먹거리. 건강한 맛.
어, 잠깐만, 그건 어디서 들었는데. 6학년 때.